여러분, 돈이 많으면 후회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좋은 차, 좋은 집, 해외여행, 그게 정말 중요한 걸까요? 오늘은 제가 지난 78년 동안 살면서 깨달은 인생의 후회와 지혜에 대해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요. 제가 70년이 넘는 세월을 살아보니 죽기 전에 가장 많이 후회하는 것은 좋은 차, 좋은 집, 해외여행 같은 것들이 아니었습니다. 제 이웃에 살던 박영수 할아버지는 부동산으로 큰 부자가 되셨지만 돌아가시기 전 병상에서 돈만 벌려고 가족과 함께할 시간을 놓쳤다며 눈물을 흘리셨어요. 그 모습을 보며 저는 큰 깨달음을 얻었죠. 사람들은 돈만 많으면 행복할 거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7080년을 살아보면 후회는 돈이 아니라 우리가 내린 판단의 실수에서 옵니다. 돈은 있지만 가족과 멀어진 사람, 돈은 많지만 건강을 잃은 사람들. 그들은 공통적으로 이런 말을 합니다. 돈보다 중요한 걸 몰랐다. 오늘 저는 제가 직접 겪고 주변에서 보아온 후회의 순간들과 그것을 어떻게 피할 수 있는지 솔직하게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에서 의미 있는 선택을 하는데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 채널 지혜로 여는 인생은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한 실질적인 조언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당신의 노후가 더 건강하고 행복해질 수 있도록 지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당신의 작은 클릭 한 번이 새로운 인생을 여는 지혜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종로구에 사는 78세 김명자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첫 번째 이야기는 제가 60년 넘게 살아오면서 깨달은 후회하게 되는 세 가지 인생의 실수에 관한 것입니다. 첫 번째는 너무 남의 눈치를 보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저는 6.25 전쟁 후에 태어나 가난한 시절을 보냈어요. 그때는 먹고 살기 바빠서 항상 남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남들은 어떻게 사는지만 신경 썼습니다. 딸 둘을 키우면서도 항상 남의 집 아이는 어떻게 공부시키나, 남의 집은 어떤 옷을 입히나 이런 생각만 했죠. 우리 큰딸 결혼식 때가 생각나네요. 제가 너무 체면을 차려서 형편에 맞지 않게 비싼 예식장을 예약했어요. 그때 저희 남편이 밤에 몰래 울던 모습을 아직도 잊을 수 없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럴 필요가 없었는데 결국 빚을 내서 남들 앞에서 체면을 차렸지만 그 후 3년 동안 빚 갚느라 고생했습니다. 이제 와서 보니 남들처럼 살아야 한다는 생각이 얼마나 큰 착각이었는지 모르겠어요. 결국 자신의 방식대로 살지 않은 것이 가장 큰 후회로 남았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진작 하고 싶은 대로 살걸. 이런 생각이 늘 들어요. 두 번째 후회는 중요한 선택을 너무 가볍게 했다는 것입니다. 인생에는 몇 번의 중요한 선택의 순간이 있는데 저는 그때마다 깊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제 친구 박숙자 씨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숙자는 60대 초반에 남편과 함께 전원주택으로 이사갔어요. 자녀들도 다 독립했고 평생 꿈꿔왔던 전원 생활을 시작한 거죠. 하지만 3년도 안 되어 다시 서울로 돌아왔어요. 이유가 뭐였을까요? 바로 의료시설과의 거리 때문이었어요. 숙자의 남편이 갑자기 심장마비로 쓰러졌을 때 가까운 병원이 없어 골든타임을 놓칠 뻔했대요. 다행히 목숨은 건졌지만 그 후로 불안해서 전원 생활을 포기했습니다. 숙자는 항상 말해요. 그때 왜 의료시설 접근성을 고려하지 않았을까? 왜 로망만 쫓았을까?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요. 62세에 퇴직한 남편과 함께 제주도로 이사를 심각하게 고려했었죠. 하지만 마지막 순간에 딸 가족이 서울에 있다는 이유로 포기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잘한 선택이었습니다. 5년 후 남편이 파킨슨병 진단을 받았고 서울의 좋은 병원에서 치료를 받을 수 있었거든요. 만약 제주도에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더 힘들었을 거예요. 세 번째 후회는 건강과 시간을 가벼이 여겼다는 것입니다. 젊을 땐 건강이 당연한 것 같아요. 저도 50대까지는 건강검진도 제대로 받지 않고 무리해서 일했습니다. 아침 6시에 일어나 밤 11시까지 식당에서 일하면서도 나는 괜찮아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58세에 갑자기 찾아온 허리 디스크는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6개월 동안 제대로 걷지도 못하고 누워만 있었습니다. 그제서야 깨달았죠. 건강을 잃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 동네 이웃 중에 정성철 할아버지라고 평생 담배를 피우셨던 분이 계셨어요. 항상 내가 80까지 피워도 멀쩡하다고 자랑하셨는데 76세에 폐암 진단을 받으셨어요. 병상에 누워 이제 와서 깨닫지만 건강이 최고였다라고 말씀하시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예요. 젊을 땐 시간이 무한할 것 같지만 나이가 들면 이 시간을 헛되이 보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너무 일만 하느라 손녀들이 자라는 모습을 많이 놓쳤어요. 지금 생각하면 그때 조금만 시간을 내서 손녀들과 더 많은 추억을 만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후회가 가장 마음 아픕니다. 여러분, 이런 후회를 줄이는 방법은 없을까요? 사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남들처럼 살지 말고 자신만의 방식대로 사는 것. 그리고 더 늦기 전에 진짜 중요한 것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제 제가 실제로 후회를 줄이기 위해 실천하고 있는 세 가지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실천법은 돈보다 시간을 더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됩니다. 저는 이제 매일 아침 일어나면 오늘 하루를 어떻게 의미 있게 보낼까 라고 자문합니다. 예전에는 손녀가 놀자고 해도 할머니, 지금 바빠, 나중에 놀자라고 미루곤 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그 나중이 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걸 알기에 가능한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깁니다. 지난주에는 10살 손녀와 함께 화분에 꽃을 심었어요. 손녀가 얼마나 좋아하던지 그 웃음소리가 제게는 어떤 돈보다 값진 것이었습니다. 제 친구 윤정희 씨는 71세인데 매주 월요일마다 버킷리스트에 날을 정해서 하고 싶었던 일을 합니다. 지난달에는 생애 처음으로 도자기 만들기 수업을 들었대요. 평생 해보고 싶었는데 바빠서 못했다 면서 눈물을 글썽이더라고요. 이제는 매주 그 수업이 삶의 낙이 되었답니다. 두 번째 실천법은 타인의 시선보다 내 만족을 먼저 생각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남이 어떻게 생각할지 걱정하지 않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것, 제가 원하는 것을 우선시합니다. 작년에 있었던 일인데요. 저는 평생 빨간색을 좋아했지만 할머니가 빨간색을 입으면 너무 튄다는 말에 항상 검정색이나 회색 옷만 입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문득 왜 내가 좋아하는 색을 못 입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용기를 내어 빨간 코트를 샀습니다. 처음 입고 나갔을 때 정말 떨렸어요. 그런데 딸이 엄마, 그 코트 정말 잘 어울려요.
엄마가 더 젊어 보여요. 라고 말해 주었어요. 그때 깨달았죠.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면 그 기쁨이 주변까지 밝게 만든다는 것을. 우리 동네 이상호 할아버지는 82세인데 평생 아들에게 낚시를 가르치고 싶었대요. 하지만 아들이 바쁘다는 이유로 같이 낚시를 가본 적이 없었답니다. 그러다 작년에 결심하고 아들아, 아버지가 딱 한 번만 같이 낚시 가자라고 제안했대요. 처음에는 아들도 내키지 않아 했지만 결국 같이 가게 되었고 그날이 아버지와 아들 모두에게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 되었답니다. 이상호 할아버지는 말씀하셨어요. 내가 진작 용기를 내서 말할걸. 60년을 기다렸네. 세 번째 실천법은 건강과 관계를 최우선으로 두는 것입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는 말이 있죠. 저는 이제 매일 아침 7시에 동네 공원에서 천천히 걷기 운동을 합니다. 처음에는 혼자 시작했는데 이제는 동네 노인회 회원 10명이 함께해요. 우리는 걷기만 하는 게 아니라 서로의 안부도 묻고 고민도 나눕니다. 건강은 젊었을 때부터 관리해야 하지만 우리 나이에도 늦지 않았어요. 저는 3년 전부터 매일 아침 영양제를 챙겨 먹고 저녁에는 가볍게 스트레칭을 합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은 근처 실버센터에서 하는 요가 교실에 참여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몸이 굳어서 힘들었지만 지금은 많이 유연해졌답니다. 관계도 정말 중요해요. 저는 매달 마지막 주 수요일에 40년 지기 친구들과 만납니다. 우리는 서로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경조사도 함께 챙기죠. 이런 모임이 있어서 외롭지 않고 삶에 활력이 생겨요. 제 남편은 5년 전에 하늘나라로 갔는데 그 후 1년 동안 저는 집에만 있었어요. 그러다 우연히 동네 문화센터에서 하는 합창단에 가입했는데 그게 제 인생을 바꿨어요. 일주일에 2번 다른 할머니, 할아버지들과 함께 노래를 부르며 웃고 이야기하는 시간이 제 삶에 큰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양보다 질이에요. 많은 사람과 얕은 관계를 맺기보다는 몇몇 소중한 사람들과 깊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더 값지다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가족과의 관계에서는 말하지 않으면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예전에 저는 우리 가족은 서로 마음만 알면 돼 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사랑한다는 말, 고맙다는 말, 미안하다는 말, 이런 말들은 직접 해야 상대방이 알 수 있어요. 지난 생신에 작은 딸이 엄마 정말 사랑해요. 엄마가 계셔서 너무 감사해요 라고 말해줬는데 그 말 한마디가 저를 얼마나 행복하게 했는지 몰라요. 저도 이제는 자녀들과 손주들에게 자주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어색했던 말들이 이제는 자연스러워졌어요. 이렇게 세 가지 실천법을 통해 저는 더 이상 과거를 후회하지 않고 현재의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한 가지씩 실천해 보세요. 하지만 후회 없는 삶을 위해서는 매일의 작은 습관들도 중요합니다. 이제 제가 매일 실천하는 후회 없는 삶을 위한 일상 습관들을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 습관은 감사 일기 쓰기입니다. 저는 매일 밤 잠들기 전에 그날 감사했던 세 가지를 적어요. 아주 작은 것들이에요. 오늘 맑은 하늘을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래된 친구 김영희가 전화해줘서 감사합니다. 손녀가 그려준 그림을 받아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작은 것들에 감사하는 습관을 들이니 매일이 선물처럼 느껴져요. 우리 동네 이웃 박정숙 할머니는 83세인데 2년 전부터 행복 저금통을 만들었대요. 매일 저녁 행복했던 순간을 작은 종이에 적어 유리병에 넣는 거예요. 연말이 되면 그 종이들을 모두 꺼내 읽으며 한 해를 되돌아본다고 해요. 그럼 내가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지 깨닫게 된다고 하셨어요. 저도 올해부터 따라하고 있답니다. 두 번째 습관은 하루에 한 번 새로운 것 시도하기입니다. 나이가 들면 모든 게 익숙한 것만 찾게 돼요. 같은 음식, 같은 TV 프로그램, 같은 산책로. 하지만 저는 의도적으로 매일 작은 새로운 것을 시도합니다. 지난주에는 처음으로 망고를 먹어봤어요. 70년 넘게 살면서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너무 달콤하고 맛있더라고요. 또 어제는 평소 가지 않던 골목길로 산책을 했더니 예쁜 벽화가 있는 카페를 발견했어요. 이렇게 작은 새로움이 일상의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제 친구 최동철 할아버지는 80세인데 일주일에 한 번씩 새로운 버스 노선을 타보는 게 취미래요. 서울에 60년 넘게 살았는데도 모르는 동네가 이렇게 많다니 라며 늘 새로운 발견에 즐거워하십니다. 이렇게 호기심을 잃지 않는 것이 젊음을 유지하는 비결이 아닐까 싶어요. 세 번째 습관은 하루에 10분 명상하기입니다. 제가 75세에 처음 시작했는데 이게 정말 큰 변화를 가져왔어요. 매일 아침 일어나서 창가에 앉아 10분 동안 그냥 호흡에만 집중합니다. 처음에는 잡념이 많이 들었지만 지금은 그 10분이 하루 중 가장 평화로운 시간이에요. 명상을 시작한 후로 화도 덜 나고 걱정도 줄었어요. 특히 잠이 잘 오지 않던 불면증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제 손녀도 할머니를 따라 명상을 배웠는데 학교 시험 전에 긴장될 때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네 번째 습관은 남에게 작은 친절 베풀기입니다. 매일 누군가에게 작은 친절을 베풀면 그 기쁨이 자신에게도 돌아와요. 어제는 아파트 입구에서 무거운 장바구니를 들고 오시는 옆집 할머니의 짐을 들어드렸어요. 별거 아닌 일이었지만 그분의 감사한 미소가 저를 하루 종일 행복하게 했습니다. 몇 달 전에는 동네 슈퍼에서 항상 불친절하게 대하던 아저씨가 계셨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분을 피했지만 저는 매번 가게에 갈 때마다 반갑게 인사했죠. 처음에는 무뚝뚝했던 그분이 이제는 저를 보면 먼저 웃으며 인사해요. 알고 보니 그분은 아내를 최근에 잃고 우울증을 앓고 계셨대요. 저의 작은 친절이 그분에게 위로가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다섯 번째 습관은 물건을 비우고 추억을 채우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물건보다는 경험이 더 소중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저는 매달 집 안의 물건을 하나씩 정리합니다. 필요 없는 물건은 기부하고 그 자리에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요. 작년에는 30년 된 찻잔 세트를 정리했어요. 오랫동안 아껴두기만 했는데 손녀들이 와서 차 마시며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자 그 자리에 정말 소중한 추억이 생겼답니다. 물건은 줄었지만 마음속 추억은 더 풍성해졌어요. 우리 동네 최영자 할머니는 76세인데 60년 모은 물건들을 정리하고 그 돈으로 손자, 손녀들과 제주도 여행을 다녀오셨대요. 평생 모은 그릇보다 손주들과의 3일이 더 값지다라고 하셨어요. 정말 공감되는 말씀이었습니다. 여섯 번째 습관은 하루 30분 걷기입니다. 건강을 유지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동네 한 바퀴를 천천히 걷습니다. 걸으면서 새소리도 듣고 이웃들과 인사도 나누고 계절의 변화도 느끼죠. 이 30분이 제 몸과 마음을 모두 건강하게 해줍니다. 처음에는 무릎이 아파서 5분도 걷기 힘들었어요. 하지만 조금씩 시간을 늘려서 지금은 30분을 걸어도 괜찮아요. 걷기 시작한 후로 혈압약 용량도 줄었고 잠도 더 잘 오게 되었답니다. 일곱 번째이자 마지막 습관은 용서하고 화해하기입니다. 오랜 원망을 가슴에 품고 살면 결국 스스로만 아파요. 저는 6년 전 20년 동안 말도 안 하고 지냈던 동생에게 먼저 연락했어요. 사소한 오해로 시작된 불화였는데 너무 오랜 시간이 흘러버렸죠. 처음에는 많이 어색했지만 지금은 매주 통화하고 한 달에 한 번은 만나고 있어요. 동생이 얼마 전에 말하더라고요. 언니가 먼저 연락해줘서 정말 고마워. 나는 자존심 때문에 못했을 거야. 그 말을 들으니 더 일찍 연락할 걸 하는 후회가 들었지만 그래도 늦게라도 화해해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웃에 사시는 임철수 할아버지는 평생 아들과 사이가 좋지 않았대요. 사업 문제로 10년 넘게 말도 안 하고 지냈는데 작년에 갑자기 심장마비로 쓰러지셨어요. 다행히 살아나셨는데 병원 침대에서 처음으로 아들에게 미안하다라고 말씀하셨대요. 지금은 아들이 매주 찾아와 함께 바둑을 두신다고 합니다. 임철수 할아버지는 항상 말씀하세요. 왜 죽을 뻔하고 나서야 깨달았는지 모르겠다. 진작 화해할 걸. 이제 지금까지 나눈 이야기들을 정리하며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돈보다 중요한 것들, 후회하게 되는 세 가지 인생의 실수, 후회 없는 삶을 위한 실천법, 그리고 일상의 작은 습관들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제가 78년을 살아오면서 직접 겪고 깨달은 소중한 경험들입니다. 제 친구 중에 강병철 할아버지라는 분이 계세요. 그분은 평생 사업에 성공하고 돈을 많이 벌었지만 81세가 된 지금 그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은 돈이 아니라 가족과의 추억과 친구들과의 관계랍니다.
돈은 필요한 만큼만 있으면 됐어. 그 이상은 짐이야. 라고 말씀하셨는데 정말 공감됐어요. 나이가 들수록 깨닫는 것은 결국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관계와 경험이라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좋은 집, 좋은 차가 있어도 함께 기뻐할 사람이 없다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건강을 잃어 누워 있다면 그 돈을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제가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내일을 위해 오늘의 행복을 미루지 마세요. 남들의 시선보다는 자신의 마음에 귀 기울이세요. 건강과 관계를 돈보다 더 소중히 여기세요. 저도 완벽하지 않아요. 지금도 가끔은 후회스러운 과거에 사로잡힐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스스로에게 말해요. 명자야, 과거는 바꿀 수 없어. 하지만 오늘과 내일은 내가 만들어갈 수 있어. 이 말이 저에게 큰 위로와 용기가 됩니다. 여러분도 이제 과거의 후회에서 벗어나 오늘부터 새로운 선택을 시작하세요. 나이가 몇 살이든 늦지 않았습니다. 제가 75세의 태블릿으로 그림 그리기를 시작했는데 지금은 동네 작은 전시회에 제 그림이 걸리기도 합니다. 새로운 시작은 언제나 가능하답니다. 행복한 노후는 우연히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 준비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후회 없는 행복한 인생을 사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채널 지혜로 여는 인생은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한 실질적인 조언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당신의 노후가 더 건강하고 행복해질 수 있도록 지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당신의 작은 클릭 한 번으로 새로운 인생을 여는 지혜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